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뻣뻣한 몸을 쭉쭉 펴주고 활기찬 하루를 시작하게 해줄 마법 같은 10분 기지개 운동 루틴을 준비했어요. 특히 아침에 일어나기 힘든 시니어분들을 위해 아주 쉽고 효과적인 동작들로 구성했으니 지금부터 저와 함께 시원하게 몸을 풀어볼까요? 음악 시작. 자, 먼저 침대에서 편안하게 일어나 앉아주세요. 혹시 허리가 불편하신 분들은 다리를 쭉 뻗지 않고 살짝 구부린 상태에서 시작해도 괜찮아요. 중요한 건 무리하지 않고 내 몸에 맞춰서 하는 거니까요. 목 스트레칭 1분. 먼저 고개를 오른쪽으로 기울여 어깨에 닿게 해주세요. 이때 왼쪽 어깨는 아래로 쭉 내려서 목 옆면이 시원하게 스트레칭 되도록 합니다. 10초 유지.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세요. 10초 유지. 다음은 턱을 살짝 들어 올려 목 앞면을 늘려주고 턱을 가슴에 붙여 목 뒷면을 스트레칭 해줍니다. 각 10초씩 유지해주세요. 목의 뻐근함이 싹 풀리는 느낌 너무 좋죠? 어깨 and 팔 스트레칭 2분. 이제 어깨와 팔을 풀어볼 시간이에요. 양팔을 앞으로 쭉 뻗어 깍지 낀 후 손바닥을 천장으로 향하게 쭉 뻗어줍니다. 어깨가 시원하게 늘어나는 것을 느끼면서 15초 유지. 다음은 팔을 옆으로 뻗어 한쪽 팔을 반대쪽으로 당겨 어깨 뒤쪽을 스트레칭 해줍니다. 15초 유지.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세요. 어깨 결림, 이제 안녕. 허리 and 옆구리 스트레칭 3분. 이번에는 허리와 옆구리를 시원하게 풀어볼까요? 다리를 어깨 너비로 벌리고 양손은 허리에 올려주세요. 허리를 앞, 뒤, 좌, 우로 천천히 돌려줍니다. 각 방향으로 10초씩. 다음은 한쪽 팔을 머리 위로 쭉 뻗어 반대쪽으로 기울여 옆구리를 시원하게 스트레칭 해줍니다. 15초 유지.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세요. 묵은 피로가 싹 가시는 기분일 거예요. 다리 and 전신 스트레칭 4분. 마지막으로 다리와 전신을 쭉 뻗어볼까요? 다리를 쭉 뻗고 앉아 발끝을 몸쪽으로 당겨 종아리를 스트레칭 해줍니다. 15초 유지. 다음은 상체를 앞으로 숙여 발끝에 손이 닿도록 노력해보세요. 이때 무릎은 굽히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20초 유지. 마지막으로 기지개 쭉 펴기. 양팔을 위로 뻗어 온몸을 쭉 늘려줍니다. 아침 햇살을 받으며 시원하게 기지개 켜는 상상. 너무 좋지 않나요? 음악 종료. 자, 이렇게 10분 만에 시원하게 몸을 풀고 나니 몸도 마음도 한결 가벼워졌죠. 이 루틴을 매일 아침 꾸준히 실천하면 뻣뻣했던 몸이 유연해지고 하루 종일 활기 넘치는 기분을 유지할 수 있을 거예요. 혹시 운동하다가 불편하거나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질문해주세요. 그럼 오늘도 건강하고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안녕.